안녕하세요. 우주의 잡동사니를 소개해드리는 우잡입니다. 오늘은 레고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체리가 화면에 먼저 이렇게 나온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 제가 체리를 이렇게 한 이유는 오늘 소개해드릴 레고 T2 캠퍼 밴 시리즈는 10279인데요. 이 상자가 얼마나 큰지 체리랑 비교를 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러분 앞에 잠깐 보여드렸고요. 체리야, 이제 리뷰를 해야 되니까 잠깐 비켜주겠니? 으짜 내려오고, 자, 먼저 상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2 캠퍼밴은 이게 두 번째고요. 원래 전 시리즈가 앞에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보통 modular 시리즈를 즐겨 만들었고 건물이나 빌딩 종류를 좋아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매장에서 이 T2 캠퍼밴을 딱 보는 순간 야, 이거다 싶어서 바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상자의 크기도 압도적이었고요. 내용물은 이따가 자세하게 소개를 드리겠지만 꽤나 디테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구매해서 나오는데 이 뒤에 보시면 노란 상자가 크기가 어찌나 크던지 레고샵을 나오는데 모두의 시선이 저에게 집중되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크기였습니다. 폭스바겐의 T2 캠퍼밴을 제가 만드는 과정은 따로 보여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관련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라고, 저는 이미 한 일주일에 걸쳐서 틈틈이 완성을 했고요. 물론 상자를 이렇게 열어보니까 역시나 이렇게 멋지 두께도 꽤 있습니다. 이런 두꺼운 설명서가 들어 있었고, 설명서에는 폭스바겐의 이 T2 밴에 대한 역사, 그런 것들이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역시 이런 섬세한 부분들이 레고 매니아들에게 사랑을 받는 그런 이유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따가 완성된 제품을 보시겠지만 실제 1950년, 60년 시절에 미국에서 이런 밴이, 캠핑카가 있었다라는 게 참 놀라웠고요. 여기 보시면 천정이 이렇게 열리는 뚜껑 부분이 이렇게 열리는데, 실제 제가 제작하면서도 이 디테일 꽤 놀랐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기타 여러 가지 포토 사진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각설하고 제가 일주일 동안 완성한 레고 T2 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짜잔! 일단 완성을 하고 났는데 무게감이 대단합니다. 대략 들어도 한 1.5kg는 확실히 넘을 것 같고요. 크기는 가로가 한 30cm 조금 더 넘을 것 같고 높이가 한 15cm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구성을 보기 전에 이렇게 외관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하부 한번 볼까요? 하부는 타이어 부분이 이렇게 있고요. 뒤에 배기 부분 이렇게 섬세하게 엔드 머플러 부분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조향장치가 이렇게 왔다 갔다 양쪽으로 이 기어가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제가 얘를 이렇게 굴려볼 수도 있는데 굴려보는 와중에서 핸들을 틀 수가 있어요. 이 앞부분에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있는데 얘를 제가 돌리면 바퀴가 돌아갑니다. 그래서 조향장치를 바깥에서도 데코레이션을 할 때 앞부분에 스페어 타이어를 돌려서 조향장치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구성이 되어 있고요. 헤드라이트와 번호판이 있는데 번호판은 스티커로 색깔을 바꿀 수도 있는데 저는 앞부분은 하얀색, 뒷부분은 이렇게 진한 남색으로 쳐져 있습니다. 다음 캠핑카의 커튼이 참 인상적이고 창마다 커튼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차의 카니발처럼 사이드 문을 열 수가 있는데요. 이 문을 여는 장치도 되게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통해서 얘를 이렇게 눌러 볼게요. 이렇게 문이 열렸습니다. 문이 열렸고 이 문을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당기면 문이 이렇게 열리는 이러한 장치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닫아 볼게요. 이렇게 닫고 얘를 이렇게 열면 문이 열리고 제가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문을 열 수가 있죠. 외부 데코레이션은 캠핑카 해변에서 즐길 수 있는 서핑보드가 있고요. 서핑보드도 날개가 이렇게 있고 얘를 옆에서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가 두 개가 있어요. 이 의자도 색깔이 참 이쁘죠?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지붕 부분에 지붕에다가 이렇게 놔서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제 휴식을 취할 때는 서핑보드를 세워두고 의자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의자를 뒤로 젖히고 눕히고 당겨주면 의자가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 자, 네, 두 개의 의자를 이렇게 예쁘게 한번 놓아 보았습니다. 그리고 외관에서 조금 이렇게 볼 수 있는 몇 가지 사항들을 더 살펴보면 뒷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아니지만 후면부의 문을 이렇게 열 수가 있고요. 실내를 또 열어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안에가 보여지나요? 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복잡한 어떤 조형 구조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을 이렇게 닫아보고요. 그런 다음 천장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천장을 열 수가 있고요. 이 천장을 여는 부분은 제가 제작하면서 다른 연 부분은 보여드리지 않지만 이 안에 구조물이 상당히 복잡하고 디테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이 제작 부분에 대한 부분은 만들면서 별도로 찍었는데 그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레고를 만들어 보신 분들은 누구나 한 번씩 느끼는 그거 혹시 아실까요? 보이지 않는 부분도 얼마나 디테일이 살아있는지 만들면서 감탄을 하지만 막상 조립을 완성하면 그 부분은 가려져서 볼 수 없는 그런 거 있잖아요. 독특한 스프링 구조와 둥근 모서리를 이용한 탄력으로 지붕 뚜껑 부분이 자연스럽게 열렸다 닫혔다 만들어졌는데 정말 신기했습니다. 특히 T2 캠퍼밴은 안 보이는 부분까지 브릭들의 색깔이 아주 화려한 편이었는데 천막으로 이 부분을 가려야 하는 게 조금은 아쉬움이 들 정도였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느꼈던 아쉬움을 같이 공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시 완성 리뷰로 점프하겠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대단하죠? 천으로 이렇게 막혀 있어서 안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았고요. 차 문도 이렇게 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차 외부와 내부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 옆에다가 이렇게 의자를 놔두니까 되게 귀여운 모습이죠. 실내에도 살짝 저렇게 보이고요. 주전자가 있고 제가 안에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쪽 문도 열고 반대쪽 문도 제가 열어보면, 자, 안에 탱크, 가스레인지를 위한 탱크와 그 다음 냉장고 안에는 과일과 몇 가지 음식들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천정 부분에는 위에 이렇게 복잡한 구조물로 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뒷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올라가 있는 천정을 내리고 이 천정은 내리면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분리를 할 때는 먼저 이 뒤를 열죠. 이렇게 열면 안에가 잠깐 보이기는 합니다. 이 연 상태에서 이 자동차의 윗부분을 이렇게 분리를 하고 떼낼 수가 있죠. 자, 아까 보셨던 이런 복잡한 구조물들이 되어 있고요. 얘를 이렇게 분리한 이유는 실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의자가 있는데 이 의자는 눕혀서 침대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얘는 접어서 안으로 넣고 이렇게 하면 침대가 완성이 됐죠. 침대도 되고 의자도 되고 아주 섬세한 구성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폭스바겐 T2 캠퍼밴 레고 10279 시리즈를 한번 살펴보았고요. 어떻게 흥미로웠고 괜찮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기존의 modular 시리즈만 하다가 새로운 자동차 시리즈도 한번 해보았는데 꽤 만족스러웠고 후회 없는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기회가 되신다면 여러분들도 T2 캠퍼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영상을 보는 동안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우주의잡동사니 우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